네, 안녕하세요. 어, 망치랑 지금 어, 보석 박물관 어, 맞은편에 있는 어, 커피숍을 왔어요. 어, 새로 오픈을 했는데 음, 선물도 주네요. 오픈했다고. 밖에 간판에 영어로 있어가지고 영어로 <laughs> 써 있어가지고 뭐라고 써 있었는데 그냥 들어왔어요. 예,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와, 보석 박물관 맞은편 사모님께서 아주 아름다우시더라고요. 가수 이선희 씨랑 많이 닮았어요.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망치말은 뭐 버그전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간에 선물 받으시고 기분 째집니다. 그런 줄 알고 계십시오, 여러분. 자, 어, 날씨도 맑아요. 예, 감사합니다. 아메리, 아메리카노 한잔 나왔습니다. 바람 좀 쐬러 어, 보석박물관 이렇게 구경하고 아, 냉커피, 그 아메리카노 냉커피 한잔 하러 왔습니다. 그리고 좀 이따 맛집 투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바이.